네, 안녕하세요. 친구화물차입니다. 저희 오늘 거기 시흥에 와서 레이 휠체어슬로프 차량을 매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흰색 차량에 옵션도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간 옵션도 괜찮은 차량인데요. 네, 주행거리도 5,000 정도밖에 되지 않은, 5,000 조금 안 되었네요. 5,000 조금 안 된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레이뿐만 아니라 카니발, 스타렉스 그리고 쏘울까지 휠체어슬로프 관련해서 모두 매입이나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전국 어디든 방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라든지 아니면 사용법 그런 것까지 저희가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 외에도 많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많이 하고 있다는 것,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필요하신 분이나 아니면 처분 원하시는 분 관계없이 전화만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친구화물차였습니다.